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약부터 드시고 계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약보다 먼저 반드시 바꿔야 할 습관 하나를 모르고 계십니다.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나오면 대부분 바로 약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수치가 잘 안 떨어지거나 평생 약을 끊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콜레스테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하는 핵심 생활 습관과 의사, 재활 전문가들이 실제로 권하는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혈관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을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중장년 노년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행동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섹션 일. 문제 제기. 왜 약만으로는 부족할까? 고지혈증, 즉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상태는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괜찮겠지 하고 방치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혈관 안에 조용히 쌓여서 심근경색, 뇌졸중, 협심증의 원인이 됩니다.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문제는 약을 먹어도 수치가 크게 좋아지지 않거나 약을 끊으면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약을 수년간 드시면서도 왜 수치가 그대로지? 하고 답답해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생활 습관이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약은 일시적으로 수치를 조절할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섹션 이. 원인 분석. 콜레스테롤을 진짜 올리는 이 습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름진 음식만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기름진 음식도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실제로 콜레스테롤을 가장 많이 올리는 습관은 가만히 오래 앉아있는 생활, 즉 운동 부족입니다. 콜레스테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엘디엘 콜레스테롤입니다. 흔히 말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이죠. 이게 혈관벽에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힙니다. 둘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입니다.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이게 많으면 엘디엘을 처리해줍니다. 그런데 운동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엘디엘은 잘 쌓이고 에이치디엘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혈관은 점점 막히게 되는 거죠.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고 기초대사량도 떨어지면서 콜레스테롤 처리 능력 자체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젊을 때처럼 몸이 알아서 처리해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다음과 같은 습관이 반복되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식사 후 바로 앉아서 티비를 본다. 스마트폰을 오래 본다. 하루 종일 걷는 시간이 거의 없다. 집안에서만 지낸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약을 먹어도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약은 수치를 일시적으로 낮출 수 있지만 몸의 기능 자체를 회복시켜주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는 약이 아니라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섹션 삼. 해결 방법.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핵심 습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의 일 순위는 바로 꾸준한 걷기 습관입니다. 복잡한 운동도 비싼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첫째, 하루 삼십 분 나눠서라도 걷기. 한 번에 삼십 분이 힘들면 십 분씩 삼 번으로 나눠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 총 삼십 분을 채우는 겁니다. 특히 식후 천십오 분만 걸어도 콜레스테롤 처리 속도가 달라집니다. 식사 후에는 혈당이 오르고 지방이 흡수되는 시간인데요. 이때 걸으면 몸이 지방과 당을 에너지로 바로 사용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각각 십 분씩만 걸어도 하루 삼십 분이 채워집니다. 거창하게 운동복을 입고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집 앞 단지만 한 바퀴 돌아도 충분합니다. 둘째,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빨리 걸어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천히 걸어도 됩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힘든 속도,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무리하게 빨리 걸으려고 하다가 무릎이나 허리를 다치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하지만 꾸준히 걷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하체 근육을 쓰는 것이 핵심입니다. 걷기 운동이 왜 좋을까요? 바로 하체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근육들이 움직이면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엘디엘은 감소하고 에이치디엘은 증가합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몸이 스스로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걷기는 근육량을 유지시켜줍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드는데 걷기만으로도 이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근육이 많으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콜레스테롤 처리 능력도 좋아집니다. 넷째, 앉아있는 시간을 끊어주세요. 하루 삼십 분 걷는다고 해도 나머지 시간을 계속 앉아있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삼천사십 분 앉아있었다면 이십삼 분만 일어나서 움직여주세요. 화장실 다녀오기, 물 마시러 가기, 제자리 걷기, 발 뒤꿈치 들기, 이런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볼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있기 쉽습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삼십 분마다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혈관에 지방이 쌓이기 쉽습니다. 조금씩 자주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다섯째, 운동은 약의 효과를 배로 만듭니다. 약을 먹으면서 운동도 해야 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답은 네, 반드시 해야 합니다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운동과 약을 함께 병행한 그룹이 약만 복용한 그룹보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이 훨씬 컸습니다. 약은 수치를 일시적으로 낮춰주지만 운동은 몸의 기능 자체를 회복시켜줍니다. 약과 운동을 함께하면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운동 습관이 자리 잡으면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아예 끊을 수 있는 경우도 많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여섯째, 계단 오르기, 집 안 걷기도 좋습니다. 밖에 나가기 힘든 날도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거나 몸이 불편하거나 시간이 없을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집 안에서라도 걸으세요. 거실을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됩니다. 계단이 있다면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는 평지 걷기보다 칼로리 소모가 이 배 이상 높습니다. 무릎이 괜찮다면 하루에 몇 번씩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일곱째, 목표는 작게, 습관은 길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세요. 오늘 십 분 걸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도 십 분, 모레도 십 분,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삼십 분이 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일 시간씩 일주일 동안 하다가 그만두는 것보다 하루 십 분씩 평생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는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전입니다. 천천히, 꾸준히, 평생 가는 습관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섹션 사. 사례와 질문과 답변. 사례 일. 육십 대 남성, 약 삼 년 복용해도 수치 개선 없음. 육십 대 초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을 삼 년 동안 복용했는데 수치가 계속 경계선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상담을 해보니 약은 매일 드시는데 운동은 전혀 하지 않으셨더군요. 하루 종일 집에서 티비를 보시거나 컴퓨터 앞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걷기 운동을 권해드렸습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식후에 집 앞 공원을 천천히 걷는 걸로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 결과를 보니 엘디엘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고 에이치디엘 수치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약의 용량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사례 이. 칠십 대 여성, 약 없이 관리 성공. 칠십 대 초반 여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지만 약을 먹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의사와 상의 후 세 개월 동안 운동과 식습관 개선으로 먼저 관리해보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 식후에는 십 분씩 제자리 걷기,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를 실천하셨습니다. 세 개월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약 없이도 관리가 가능하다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질문. 걷기만 해도 정말 충분한가요? 답변. 네, 처음에는 충분합니다. 특히 지금까지 운동을 전혀 안 하셨던 분이라면 걷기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나중에 익숙해지면 가벼운 근력 운동을 추가할 수도 있지만 우선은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질문. 나이가 많아도 괜찮나요? 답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걷기 운동이 더 필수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부상 위험이 크지만 걷기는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질문. 무릎이 안 좋은데 걸어도 되나요? 답변. 무릎이 불편하시다면 평지에서 천천히 걷거나 실내 자전거, 수중 걷기 같은 대안을 고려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질문. 걷기 외에 다른 운동은 안 해도 되나요? 답변. 걷기가 기본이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스쿼트, 런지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추가하면 더 좋습니다. 하지만 걷기만 꾸준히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섹션 오. 핵심 요약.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콜레스테롤은 증상이 없어서 더 위험합니다. 방치하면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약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생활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수치는 계속 높게 유지됩니다. 셋째, 가장 큰 원인은 운동 부족입니다. 기름진 음식보다 가만히 앉아있는 습관이 더 문제입니다. 넷째, 하루 삼십 분 걷기 습관이 약보다 먼저입니다. 식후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도 충분합니다. 다섯째, 작은 습관 변화가 혈관 수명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하세요. 콜레스테롤 관리 어렵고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한 걸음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지혈증에 꼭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혈관, 지금부터 함께 지켜봅시다. 감사합니다.